학원비는 되지 않습니다. 넣지 않습니다. 안 찍었구나. 자,
시작했습니다, 강사님.
지금 플레이 됐습니까?
네, 되고 있어요. 네.
네. 자, 초중고학생 안 들어갑니다. 학원비는 들어가지 않고 요것만 대학생만 들어갈게요. 그리고 대학생 여러분 요거 잠시만요. 요거 천만 원 한번 찍어볼게요. 요거 더블 클릭해서 요걸 천만 원 바꾸어 보시면 천만 원 찍었죠? 원래 구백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접 구백까지 찍어도 되고요. 천만 원 찍어도 여기 구백으로 떠요. 보이시죠? 이해 가시겠어요?
음,
대학생은 구백까지니까 구백, 천만 원 찍어놔도 지가 알아서 구백으로 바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구백 찍어도 되고 천만 원 찍어도 관계없겠죠?
네.
아까는 얼마였죠? 오백이었나요?
네.
자, 어, 오백 아니다. 맞아요.
지금은 백오십.
지금 백오십이죠?
네.
백오십으로 고치세요. 됐습니다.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끝나셨고요. 다음 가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사백삼십사 쪽 다시 한번 보고 갈까요? 사백삼십사 쪽 보시니까 거기에 교육비 나와 있죠?
네.
소득금액 제한이 있는데 나이 제한 없다고 적혀있죠? 직계 존속 교육비원은 불공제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장애인은 제외. 아주 잘 되어 있죠? 또 하나 더 추가할 게 하나 더 있잖아요. 목 잡죠? 교육비는 그냥 핵심적인 것만 해놨어요. 그죠? 자, 이제 결론을 따지면 교육비까지 하면 다 하셨어요. 이제 기부금만 하시면 끝이에요.
음,
자, 기부금 들어갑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기부금 들어가는데 기부금도 엄청 많죠? 많은데 참고로 하시군요. 이걸 세 가지로 나눠준다. 봐봐요. 전액공제 기부금이 있고요. 종교단체 기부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교단체 외 기부금 세 가지로 구분해요. 근데 이 기부금은요, 좋은 일이기 때문에 계속 이어서 십 년 이상 십 년 가게 되면 뭘 해주냐면 얘를 이월시켜서 계속 공제를 해줘요.
음,
여하튼간에 밑에 맨 마지막 체크포인트 마지막 거 한번 보시겠어요? 기부금, 기부금 한도 초과는 공제받지 못하는 금액은 어떻게 한다고요?
십 년간.
십 년간 이월해서 공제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그 해연도에 한도까지만 딱 정하고 더 이상 한도 못 받, 공제 못 받잖아요. 그럼 다시 이월시켜서 또 공제받고 또 이월시켜서 공제받는 거예요. 혜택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주긴 주지만 이제는 이거 함부로 못 끊죠. 저, 절에 가서도 안 되고 교회 가서도 함부로 못 끊잖아요.
음,
일 년 번호 다 표시해야 되고 신고도 다 해야 되고. 옛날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공제 받으려고 절에 가가지고 돈 한 십만 원 기부하고 스님한테 부탁합니다 하면 한 천만 원 더 적어서 갖고 기부했다고. 면세사업자잖아요.
음,
종교단체에 대해서는 국가가 그렇게 간섭 안 하잖아요.
음,
괜히 가서 건들면 어찌합니까? 종교 탄압이라잖아요. 그럼 종교에서 일어나죠. 그러면 스님들하고는 어떻게 합니까? 들어가서 하도 치고 있죠. 특히 조계종. 조계종. 조계종 어디입니까? 저기 서울에 있는 무슨 사죠 거기가? 종각에 있는데 앞에 있잖아요. 넘어갑시다. 좋은 소리 아니니까 넘어갑시다. 자, 갈게요. 자, 이 문제 여러분들 지정기부금이 있어요. 맨 밑에부터 볼게요. 지정기부금은 종교단체가 있고 종교단체 외가 있어요. 구분하기 참 편하죠.
음.
종교단체 구분 못하는 건 아니겠죠. 교회, 절, 국가가 인정한 거 있잖아요. 사이비 말고 사이비.
음.
대순중에는 사이비인가요? 도를 아십니까? 하잖아요. 사이비 아닙니다. 국가가 인정한 단체예요.
음.
근데 좀 나와서 안 좋은 짓을 많이 하죠. 가가지고요. 어, 얼굴이 참 좋으신데 이 조상이 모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제사를 좀 모셔봐야겠는데 제사 비용이 십만 원, 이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인데 들어가실래요? 갑시다. 그래서 제사 모시러 <laughs> 제가 그거 다녀봤잖아요. <laughs> 다녀봤어요. 별로 안 좋죠. 취지는 좋아요. 근데 거기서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거 있죠. 쉽게 말하면 다단계 비싸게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돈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제 어머니가 평생을 그 돈 다 갖다 바쳤어요. 근데 지금은 딱 가다 놔뒀어요. 요양병원에 못 가고 있잖아요. 그죠? 돈 때문에. 그 옛날에 가보니까 제 배운 애가 그거 다니고 있더라고. 이거 왜 왔노? 그러니까. 쌤 이거 왜 왔어요? 난 이거 너, 너 그냥 볼일차 왔다 그러니까. 거기서 먹고 자고 하는 거예요.
어.
그때 나이가 한 스무 살, 스물네 살, 다섯 살 됐는데. 종교단체 별로 안 좋아요. 자, 봅시다. 근데 조심할 거는 여러분 요거 조심하세요. 교, 종교단체 외 기부금 돼 있죠.
네.
종교단체 외 기부금에 보시면 거기 노동조합비 나와 있습니까? 요거 조심하세요. 요 명칭이 여러분 시험 문제예요.
음.
교원단체 회비하고 공무원 직장협회의 회비돼 있죠. 이건 우리 일반 회사기 때문에 이거 안 나오겠죠. 예? 공무원 노조일 때나 나오지 우리는 안 나올 거 아니에요. 공무원 아니잖아요. 이해가셨어요? 그리고 위에 비영리 법인의 고유 목적의 사업비로 지출한 기부금, 불이웃돕기 성금 나 있죠. 이것도 밑줄 꺼놓으시고 불이웃돕기도 해당 사항이 됩니다. 지금 방금 불러드린 건 어디에 해당 사항이에요? 종교단체 외 기부금이었습니다. 자, 위로 올라갈게요, 여러분. 전액공제 기부금 나와 있습니까?
네.
전액공제 기부금일 때는요, 누구와의 상대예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무상기증. 세법, 이 세법이란 말이 표현이 안 돼 있어요. 제 몇 조 매당에 의하여, 뭐 대통령에 의하여 이런 말이 없죠. 그냥 세법에 의해서란 말이 간단한 거죠. 위문금품, 천재지변에 생긴 이재민의 구호금품, 또 세법에 따라서 학교 시설비, 교육비, 각 장학금, 연구비 지출 기부금, 세법에 따라서 병원, 국립대학교, 국립암센터의 시설, 교육비, 연구비로 지출된 기부금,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바보의 나눔에 지출, 밑줄 꺼놓으세요. 바보의 나눔 밑줄 꺼놓으세요. 별표 치놓으세요. 바보의 나눔은 뭐 하는 거죠? 불이웃돕기라는 한 단체예요.
사회공동모금회하고 바보의 나눔 처음 들어보셔요?
네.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옛날에 처음 들어봤고요. 하나은행 가니까 통장을 개설하면 그 통장 일정 금액 이자를 갖다가 바보의 나눔으로 준다 하더라고요. 제가 그 통장에 돈을 안 놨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 오십 원을 기부한 적이 있어요.
<laughs>
이자 발생한 금액의 일정 금액을 그로 넘긴다 했잖아요. 기부한다고 하던데 그, 그때 그때 알았어요. 아, 바보의 나눔이 거기 있었구나. 하나의 단체예요.
음.
바보의 나눔은 단체예요. 근데 이게 불이웃돕기 하는 거하고 바보의 나눔에 나눈 거하고 차이가 다르죠. 불이웃돕기 성금을 하게 되면 어디에 해당 사항이고요. 지정기부금에 속하는 거고요. 바보의 나눔에다가 기부하게 되면 얘는 법정기부금이에요. 둘의 차이 있는 거 아시겠죠?
음.
단어의 차이가 큽니다. 특별재난지역의 봉사, 그 다음에 일정 요건을 갖춘 공공기관이나 지출한 기부금도 있죠. 그러니까 어느 단체도 공신력이 있는 단체에 주면은 전액공제 기부금이 되는 것이고, 공신력이 없는데 기부하게 되면 뭐예요? 그냥 불이웃돕기 성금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네.
체크포인트 가실게요. 체크포인트에 기부금 세액공제는 부양가족의 소득 제한, 오, 나이 제한
없다.
없다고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정치자금은 본인만 가능해요, 여러분. 정치자금은 누구만 가능하다고요?
본인.
본인만 가능해요. 기부금을 한도 초과 공제받을 수 없으면 십 년간 이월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빨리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넘어갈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세요. 이정재 먼저 클릭하고 시작합니다. 여기 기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 칸이에요.
음.
예?
네.
어디든 더블 클릭하면 똑같은 화면 나와요. 엄청나게 긴 게 나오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거 신경 쓰지 말고요. 이거 왜 이렇게 연도가 많은 줄 알죠? 십 년간 이월 하면서 공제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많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은 뭘 신경 쓰냐면요. 연도가 없는 데다 들어가세요.
음.
연도 없는 거 보이시나요?
네.
없죠?
네.
여기 없죠?
네.
없죠? 여기 없죠? 종교단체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네.
종교단체 왜 여기 있잖아요.
네.
있습니까?
네.
자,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 종교 연도가 없는 데다 입력하는 거예요.
음.
예?
네.
연교, 연도가 있는 거는 뭐 때문에 이월시키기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첫 번째 거 이정재 거는 뭘 기부했나 보세요.
국방헌금.
국방헌금이죠. 이거는 어디에 속해요? 국, 국방이니까 국방부라 생각하면 되겠죠. 공신력 있겠네, 그죠?
법, 법정.
전액공제 기부금.
전액.
법정 기부금이라 되어 있습니까, 여기?
네.
거기다가 금액 넣어주세요. 얼마 있나요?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노동조합비는 어디에 속한다 했죠?
종교.
종교단체 외 기부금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이에요.
예? 끝! 이정재 끝났습니다. 다음은 이 김영진 갈게요. 김영진 클릭하셨어요? 자, 요 기부금 잠깐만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같은 칸이라 했죠. 제가 아무 때나 눌러도 관계없어요.
네.
이때 아까 정치자금은 본인만 가능하다 했죠.
네.
요 읽어보니까 뭐라 되어 있어요?
본인.
본인.
정치자금 본인 오십만 원 돼 있죠. 이렇게 입력하셔야 돼요.
네.
보세요. 여기 십만 원 돼 있죠? 더블 클릭할게요.
네.
여기에 십만 원을 먼저 적어주고 나머지 금액 사십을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어,
아.
제 말 이해가시겠어요? 정치자금만 본인이 본인이 낸 정치자금 있잖아요. 근데 오십만 원 냈죠. 그럼 십만 원 위에 적어주고 나머지 금액 사십을 이렇게 적으셔야 됩니다.
음, 초과분.
오십 적으면 안 돼요. 오십을 십만 원, 사십만 원 분리시키셔야 돼요. 요거 이해 가셨어요?
네.
네.
다음 두 번째는 또 뭐 있나요?
바보,
예?
바보의 나눔.
아, 바보의 나눔이죠?
네.
바보의 나눔은 아까 법정기부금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클릭. 얼마 들어와 있어요?
이십만.
이십만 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가 뭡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리고 자, 요것만 설명드리고 내일 마무리 지을게요. 내일은 이제 복습할 거니까 요 방금 나눠준 프린트 있죠? 요걸 한 번만 더 복습하고 끝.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알아서 문제 다 풀어나가셔야 돼요. 자, 갈게요. 사백삼십오 쪽을 다시 지켜봐. 아, 사백사십, 사백삼십사 쪽을 다시 한번 볼게요. 보셨어요?
네.
우리 안 한 거 뭐 있어요? 주택자금 월세 안 했죠? 신용카드 안 했죠?
네.
연금저축, 퇴직연금 안 했죠?
네.
나머지 다 하셨어요. 그죠? 됐습니까?
네.
그 밑에 표는 지금 보지 마세요.
네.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거는. 오른쪽 넘겨봐서. 자, 오른쪽에 보시면 방금 별표 칠게요. 보험료 별표, 의료비 별표, 교육비 별표, 기부금 별표, 신용카드 별표. 다시 보험료 별표, 의료비 별표, 교육비 별표, 건너뛰고 기부금 별표, 건너뛰고 신용카드 별표. 이 별표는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 나머지 별표 안 친 거 있죠? 랜덤이에요, 랜덤. 얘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가셨습니까? 되셨어요?
네.
내일은 별표 안 친 거 할게요. 별표 안 친 거는 눈에 익어야 됩니다. 찾아가야 됩니다.
음.
그 차이밖에 없어요. 집에 가서 한 번 더 연습해보세요. 중요한 건 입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론을 봤죠, 아까.
네.
이론을 좀 잘 익히셔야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아마 마무리가 될 거예요. 원래 제가 목요일 마무리 지으려 했는데 앞에 거 좀 찍는다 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네요. 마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